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출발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너무나도 많은 충고를 듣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충고나 조언이라고 해서 무조건 귀담아 들을 건 아니죠. 조언도 가려서 듣는 지혜가 필요한데요. 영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Advice should be viewed from behind. Advice should be viewed from behind. 충고도 뒷면에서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충고도 곱씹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나보다 나이가 많은 선배나 어른들이 한 조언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곧은 마음만큼은 지킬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김철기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국민티비 함께하는 핸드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조합원에겐 최대 이십칠만 원까지 할인해드리며 판매금의 일부는 미디어협동조합 국민티비에 후원됩니다. 검색창에 티 삼공일공을 검색하세요. 국민티비 함께하는 핸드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문의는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네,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자, 그러고 보니까 오늘 이제 드디어 <laughs> 네, 크리스마스 이브가 다가왔습니다. 어, 정말 설레네요. 그죠? 날씨도 춥고 이제 뭐 눈도 많이 내렸고, 음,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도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고 또 저희 방송도 항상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 함께하고 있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청취자 참여는요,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 게시판 언제든지 열려 있고요. 여러분들 듣고 싶은 팝송 또 궁금한 영어 표현 올려주세요. 오늘도 청취자 신청곡이 마련돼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코너 핫뜨거운 영어 출발해 볼게요. 길을 걷다 보면 복잡한 인파 속에서도 꼭 smoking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담배를 피우면서 걸어가야 하는지. 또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면 급하게 내리고 다른 사람을 막 밀쳐서라도 먼저 타는 사람들도 있죠. 운전을 하다 보면 뒷차 생각 안 하고 중앙선 밟으면서 운전하는 사람들, 또 공공장소에서 휴대전화기로 크게 통화하는 사람들, 어르신께 자리 양보 안 하는 젊은 사람들, 이렇게 모두 알만한 사람들이 나 몰라라 하는 경우들이에요.
다 알고 있죠. 아, 양보를 해야 된다는 거 상식적으로 알고 있고, 네, 또 그리고 어르신들께 뭐 자리 양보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는데 나도 피곤하고 힘드니까 <laughs> 네, 이렇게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핫뜨거운 영어에 간단하게 알아볼 표현이 바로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라는 뜻의 영어 문장입니다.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영어로는 You know better than that. 간단하죠? You know better than that. 네. 너 그것보다 더 잘 알잖아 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풀이하자면 알면서 왜 그러냐 라는 것이죠. 자, 오늘 예문 간단하게 한 세 개 정도 알려드릴게요. Example number one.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리를 양보해야지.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You should save some seats for seniors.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should save some seats for seniors. You know better than that. 자, save seat 하면 자리를 마련해두다, 자리 양보하다 이런 거죠. Example number two. 공공장소에선 너무 크게 떠들지 말아야지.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You shouldn't speak too loud in public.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shouldn't speak too loud in public. You know better than that. 자, 마지막 예문. Example number three. 금연 장소에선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지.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라고 할 때 You shouldn't be smoking in non-smoking place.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shouldn't be smoking in non-smoking place. You know better than that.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You know better than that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알만한 사람이 왜 그딴 식으로 행동을 하냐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주변에 이런 얘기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죠. 네, 마음속으로만 얘기하시고요. <laughs> 여러분들 기억 속에 You know better than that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김주원님의 신청곡이었어요. 일비스의 The Fox. 노래 잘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김주원님 저희 페이스북을 통해서 항상 이렇게 열심히 음, 답글 달아주시고, 네, 영어로 장문해서 막 올려주시고, <laughs> 네, 영어에 대한 열의가 대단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좋은 곡 선곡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게시판 많이 활용해 주세요. 자, 일비스의 The Fox 정말 오랜만에 들어봤죠. 제가 예전에 또 한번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곡이었는데 유튜브 상에서 정말 최고로 히트했던 곡이라고 할 수 있죠. 올해, 그죠? 이천십삼 년. 어, 제이의 싸이라는 별명도 있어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그 두 형제가 아주 독특한 장르의 곡을 개발해내다니 <laughs> 정말 What does the fox say? <laughs> 네. 어, 독특하잖아요. 그죠? 신기하죠? 여우는 과연 어떤 울음소리를 낼까?
근데 그 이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노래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각종 동물들이 어떻게 울음소리를 내는지 그 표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그 lyrics 쳐보시고요. 어, 참고로 여우들은 멍멍하고 짖는다고 하던데요. 제가 어제 찾아보니까. <laughs> 예, 아님 말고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듣고 싶은 팝송, 궁금한 영어 표현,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request 해주세요. 저희가 방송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begin News English. 오늘은 경제 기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름하여 Wow, U S economy revved up 이라는 기사인데요. 어, 이 기사는 CNN Money 쪽에 Annalyn Kurtz라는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Wow, U S economy revved up. Rev up은 뭐예요? 활성화되다라는 뜻의 구동사죠. 그래서 revved up, 활성화가 되었다. 아주 긍정적인 기사입니다. 음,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까지 미국의 경제 성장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아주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라는 뜻인데요. 그런 기사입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영어 기사 함께 들어볼까요? Gross domestic product grew at a four point one annual pace in the third quarter, up from the two point eight percent pace that was first reported in November. It was the fastest quarter for economic growth in two years, according to the Bureau of Economic Analysis. While the economy is expected to slow in the fourth quarter, experts are more hopeful about two thousand fourteen. Economists at Jefferies and Corporation expect the economy to grow three point three percent next year. That would be the biggest level of annual growth in ten years. 네, 오늘의 기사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삼 분기 지디피 증가율 확정치가 연율 기준 사 점 일 퍼센트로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는데요. 어, 이천십일 년 사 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성장률이었다고 해요. 전문가들도 내년 미국 경제 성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풀이 들어가 볼까요? 네, 첫 번째 문장, 먼저 지디피가 등장하죠. Gross Domestic Product. 네, 국내 총생산이 사 점 일 퍼센트로 성장했어요. Grew at a four point one percent annual pace. 네.
Grew at a four point one percent annual pace. Annual pace라고 하면 연간 성장률이란 뜻입니다. 우리 pace가 걸음걸이, 뭐 보폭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껑충 뛰었다 이런 건데 언제? 이번 삼 분기에 그렇죠. In the third quarter, up from the two point eight percent pace that was first reported in November. 지난 십일월에 처음 보고되었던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로 껑충 뛰었어요. 자, 이번 문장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Gross domestic product grew at a four point one percent annual pace in the third quarter, up from the two point eight percent pace that was first reported in November. 네. 자, 그 다음부터 우리가 알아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장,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 거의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오늘 경제 뉴스 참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따라해보는 식으로 please repeat after me. 네. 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t was the fastest quarter for economic growth in two years. 지난 이 년 동안 가장 빠른 성장률을 보인 한 분기였습니다. Fastest quarter. 제일 빠른 분기였다. According to, to the Bureau of Economic Analysis. 네, Bureau of Economic Analysis라는 것은 하나의 단체예요. 기관. 그죠? 하나의 company라고 보시면 돼요. Analysis는 뭐예요? 네, 분석 이런 거죠. 두 번째 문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It was the fastest quarter for economic growth in two years, according to the Bureau of Economic Analysis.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While the economy is expected to slow in the fourth quarter. 사 분기에 경제 성장이 느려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experts are more hopeful about twenty fourteen. 전문가들은 이천십사 년을 희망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뜻이었습니다. 이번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While the economy is expected to slow in the fourth quarter, experts are more hopeful about twenty fourteen. 이번 문장도 쉬웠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Economists at Jefferies and Corporation expect. Jefferies and Corporation의 경제 전문가들은 the economy to grow three point three percent next year. 경제가 내년에 삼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expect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경제 전문가들이. 그죠? 자, 이번 문장 다시 한번 볼까요? Economists at Jefferies and Corporation expect the economy to grow three point three percent next year.
네, 경제가 이만큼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게 십 년간 가장 큰 연 성장률이죠. 그죠? That would be the biggest level of annual growth in ten years. 지난 십 년간의 레코드를 쭉 봤을 때 그만큼 성장하면 진짜 많이 성장한 거다라고 이코노미스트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풀이가 모두 끝났는데요. 중요한 단어가 별로 없어요. 오늘 진짜 쉬운 기사예요. 여러분들도 같이 소리 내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기억하셔야 될 구동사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 타이틀에 보면 오늘 그 기사의 제목이 Wow, U S economy revved up이잖아요. Rev up, R E V 띄고 U P. <laughs> 네, rev up 하면 활성화되다라는 뜻이고요. 음, 그리고 또 annual pace라는 단어 있었죠. 요거는 이제 경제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연율이라는 겁니다. 연간 성장률. 꼭 기억을 해두시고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기사 얼만큼 잘 들리시나 확인 다시 들어가 볼게요. Gross domestic product grew at a four point one percent annual pace in the third quarter, up from the two point eight percent pace that was first reported in November. It was the fastest quarter for economic growth in two years, according to the Bureau of Economic Analysis. While the economy is expected to slow in the fourth quarter, experts are more hopeful about two thousand fourteen. Economists at Jefferies and Corporation expect the economy to grow three point three percent next year. That would be the biggest level of annual growth in ten years. 네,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청취자 참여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궁금한 영어 표현, 듣고 싶은 팝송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 시간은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이고요. 음, 저희 퀴즈 이제 정답 올릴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본방사수 얼마나 열심히 하셨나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죠. 자, 오늘 퀴즈인데요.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 알만한 사람이 왜 그래? <laughs> 네, 여러분들 풀 문장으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더 좋은 기사 들고 찾아올게요. 여러분, have a great day!